저는 대학교 동기랑 같이 자취를 하고 있는데요. 처음에는 배달 음식도 함께 시켜 먹고 먹을 게 생기면 같이 나눠 먹곤 했었는데 어느 순간 룸메는 그걸 당연한 것처럼 여기기 시작하더라고요. 아싸! 엄마가 간장게장 보내주셨네.
여보세요?
너 지금 어디야?
나? 지금 집이지. 왜?
이따 내 앞으로 택배 하나 오는데 그거 우리 엄마가 보내준 간장게장이거든?
나니? 간장게장?
응, 혹시 모르니까 택배 오면 네가 받아서 냉장고에 바로 좀 넣어주라. 상할 수도 있으니까.
헐!
나왔어.
왔냐?
엥? 집안꼴이 이게 뭐야? 너 뭐 해먹었어?
히야, 너네 엄마 간장게장 레알 개꿀맛이더라. 아니 맛만 보려다가 너무 맛돌이라서 나도 모르게 밥을 세 공기나 먹어버렸다. 아주 밥도둑이 따로 없던데?
뭐? 그럼 설마 너 혼자 그걸 다 먹은 거야?
내가 미쳤냐? 나 혼자 다 먹었게? 당연히 네 거도 남겨뒀지. 저기.
야이씨, 지금 장난하냐? 하나밖에 안 남았구만. 이게 무슨 남겨둔 거야? 아니, 우리 엄마가 나 먹으라고 보내준 걸 왜 네 멋대로 혼자 다 처먹는데?
아니 왜 남겨줘도 알지냐? 사람이 맛있게 먹었으면 좋아야지. 친구 사이 그거 좀 먹은 걸로 되게 떽떽거리네. 아 다음에 보낼 땐 더 많이 보내달라고 하면 되잖아.
뭐라고?
배도 부른데 식후 피방이나 때리러 가야겠네. 그럼 뼈병.
야! 야! 이런 식으로 제 룸메는 제가 본가에서 받은 반찬이나 제가 해놓은 음식을 물어보지도 않고 자기 것 마냥 훔쳐먹는 일이 점점 많아졌어요. 집에서 먹으려고 시킨 대용량 간식이나 음료수 박스도 룸메가 매일 훔쳐먹어서 금세 동이 나버렸죠. 그래서 저는 반찬통에 이름도 써보고 간식을 시킬 때 너도 먹을 거면 같이 돈 내자고도 해봤지만 그때마다 안 먹는다던 룸메는 음식이 오면 한 입만 충이 돼서 먹는 걸로 쪼잔하게 굴지 말라며 마구마구 처먹어댔죠. 그러던 어느 날 제 분노가 극에 달한 사건이 발생했는데, 100일 선물 진짜 고마워. 케이크가 너무 예뻐서 먹기 너무 아깝다.
아니야, 뭘 이런 거 가지고. 그거 수제 케이크니까 냉장 보관 오래 하지 말고 얼른 먹어. 알았지?
응, 알았어. 자기 버스 타고 가지? 내가 버스 정류장까지 바래다 줄게.
됐어. 집 많잖아.
그럼 내가 얼른 가서 짐 만들고 나올게. 케이크도 냉장고에 넣어두고. 가만, 괜찮겠지? 하긴 잠깐 갔다 올 건데 글쎄 복귀하겠어? 아, 아니 뭐야? 야!
아이 깜짝이야. 아니 왜 소리는 지르고 난리냐? 나 귀 안 먹었거든?
아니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보자기로 보이냐? 아니 처먹을 걸 처먹어야지. 내 남친이 만들어준 케이크를 네가 왜 처먹어?
엥? 이건 네 남친이 만든 거였어? 케이크 되게 잘 만드네.
지금 그게 할 소리냐? 아니 왜 물어보지도 않고 네 혼자 다 처먹었는데? 네가 금수야? 돼지도 너처럼은 안 처먹겠다. 어?
아니 말 심하게 하네. 그깟 코딱지만한 케이크 좀 먹은 걸로 뇌에 필터도 안 거치고 막 말하기 있냐?
그래서 네가 잘했냐? 잘했어?
아니 그럼 눈에 띄게 두질 말았어야지. 이간짓이 이건 뭐 제발 절 먹어주세요 하고 둔 거랑 뭐가 달라?
야, 누가 봐도 선물 받은 뒤 팍팍 타는 상자에 담겨있는데 네가 사람이면 먹기 전에 최소한 먼저 물어보는 게 순서 아니야? 하긴 먹을 것만 보면 눈깔 뒤집혀서 환장하고 달려드는 금수 같은 놈한테 기대한 내가 잘못이네.
야, 너야말로 진짜 먹는 걸로 치사하게 구는 거 아니야. 세상에서 제일 나쁜 게 뭔 줄 알아? 먹는 걸로 치사하게 구는 거라고. 알아?
허, 지금 피해자는 나구만. 어디 본인이 피해자인 척하고 있어?
아 됐고, 나도 이제 더러워서 안 먹는다. 더럽고 치사해서 안 먹는다고.
야, 너 거기 안 서? 아, 어디가?
PC방!
아니 뭐 저런 애가 다 있지? 나 본가 갈 거라서 며칠 안 들어올 거야.
풀어둔가 말든가. 우와, 이게 다 뭐래? 갯맛돌이 초밥에 음료수에 호빵도 있잖아. 쟤 진짜 지능 빡대가리 아니야? 나한테 그렇게 당해놓고도 이걸 이렇게 두고 간다고? 왜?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매워? 아니 무슨 초밥에 와사비를 이렇게나 한가득 발라놨지? 아으 매워. 푸악! 콜라 맛이 왜 이래? 대체 어떤 놈이 콜라병에 까나리를 쳐본 거야?
저는 또 냉장고에 음식을 넣어두면 룸메는 저에게 말도 없이 처먹을 게 분명해서 초밥에 와사비를 한가득 발라놓고 콜라병에는 까나리, 호빵 안에는 캡사이신을 가득 주입해놓고 신나게 본가로 내려갔죠. 그리고 아주 며칠 동안 제 폰에 불이 나도록 연락을 해대길래 일부러 씹었더니 며칠 후 자취방에 돌아가 보니까 룸메를 냉장고 근처에서 숨쉰 채로 발견했죠. 그 후로 같은 방법으로 몇 번을 더 룸메에게 참교육해줬더니 이젠 제 음식에는 손도 대지 않게 됐고요.